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뽀빠입니다. 자, 현재 유진로봇 자체가 이재명이죠. 이재명 테마주로 지금 급등을 하면서 지금 어마어마한 상승력을 좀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 정도 갭상승이면 조금 위험 부담이 있다라고 지금 알 수도 있습니다. 이 갭 자체는 항상적으로 메꾸로 내려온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하지만 유진로봇, 이 테마주기 때문에 자, 뭘 중점으로 봐야 됩니까? 바로 이 공매도 세력들입니다. 자, 공매도 세력들이 어느 정도 많이 달라붙었습니다. 지금 보시면 공매도 추이 자체가 다시 한 번 더 등락률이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자, 공매도 상한가 자체가 한 번 더 기록을 한 확률이 매우 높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공매도들이 달라붙으면 이슈거리가 한 번 터지고 나서 주가를 한번 쭉 끌어당기고 나서 다시 한 번 더 이 갭상승만큼은 내려옵니다. 갭상승만큼은 내려오고 나서 저희는 제가 봤을 때는 한 9,000원 좀 후반대쯤에 다시 한 번 더 이 매수 타점을 잡은 다음에 또 한 번의 주가 끌어당김이 있을 겁니다. 항상 공매도들은 올렸다가 살짝 내렸다가 또 한 번 폭등했다가 쫙 내립니다. 여러분들 이 패턴 항상 기억하세요. 테마주들은 항상 그렇습니다. 공매도들이 달라붙으면은 항상 이런 패턴으로 일어난다. 왜냐? 유진로봇 자체가 지금 기업적인 실적이나 추이 자체로 이 정도의 상승 여력이 담지 않았기 때문에 요거는 테마성 상승이다라는 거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현재로서는 어느 정도 주가의 담음 자체는 뭐 있을 수는 있겠지만, 자, 지금 만약에 주식을 담으셨다면 어느 정도 조그만 수익을 좀 보시고 조금 기다렸다가 다시 한 번 더 들어가시는 것을 어떻게 한다? 추천을 좀 드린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자, 유진로봇 자체가 현재 딱 이 이슈입니다. 자, 사외이사 이재명 캠프에 합류했다. 지금 유진로봇 사외이사가 이재명 캠프에 합류를 했다라는 소식에 이틀째 주가 급등이다. 자, 그냥 그 이유입니다. 그냥 선거단에 합류됐다. 캠프에 합류됐다. 사외이사 자체가. 그냥 이 이유로 지금 테마주가 형성이 됐고 이 테마주 냄새를 맡은 이 공매도 세력들이 달라붙기 시작했다라고만 잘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이런 뉴스도 뜨죠. 자, 유진로봇 공매도 3,000건 이상 증가했다. 거래량 39,312건이다. 주가가 완전히 상한가를 치고 있다라는 것만 이렇게 기사가 뜨고 있죠. 자, 별다른 이슈가 없습니다. 유진로봇에 대해서 이런 기술적이나 뭐 수주적인 거, 그리고 공장 재가동, 자, 요런 적의 뭐 이슈 상태도 없습니다. 하지만 그런 이슈로 인해서 다시 한 번 더 공매도들은 주가를 끌어당길 거다라는 것만 잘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것도 제가 이제 뒷받침할 말들이 유진로봇 재무제표를 좀 살펴보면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영업이익률, 순이익률, 그리고 영업이익, 당기순이익 모든 비율들이 지금 많이 안 좋은 상황들이 좀 보이고 있고, 부채 비율조차도 그렇게 좋은 방향성을 보이고 있지 않습니다. 유보율조차도 계속적으로 낮아지고 있죠. 회사에 지금 점점점 자본이 없어지고 있는 와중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주가가 폭등이 나왔다는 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부분들이죠. 그럼 유진로봇에 대해서 어떤 식으로 지금 주가를 알아봐야 되냐라고 한다면은, 이 제가 설정한 RSI 멀티 차트를 좀 봐야 되는데, 자, 제가 아까 설명드렸다시피 아직까지는 주가를 주워 담을 시기는 아닌 것 같고, 만약 주워 담으셨다면 조금만 이익을 보고 나오셔라라고 제가 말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 RSI 멀티 차트를 좀 이용하면 되는데, 자, 이 설정하는 법 제가 항상 다 드린다고 했죠. 어떻게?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이 영상 하단에 제가 링크 하나 남겨놨어요. 그 링크 누르셔서 이 차트라고 이렇게 문자 한 통만 주시면은 제가 이 RSI 멀티 차트법 이런 식으로 캡처 화면이랑 이렇게 메모장에 어떻게 설정하는지 전부 다 적어놨으니까요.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이렇게 영상 링크 하단에, 이 상세 페이지 하단에 이 링크 누르시면 문자 전송창으로 바로 넘어가니까요. 이 차트라고 이 두 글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차트 설정하는 법 다 문자로 보내드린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죠. 자, 그럼 이거 어떻게 봐야 되냐? 유진로봇. 자, 맨 위에가 이제 매수세를 보는 겁니다. 지금 제가 설정한 구간 내에서 노는 게 가장 이상적인 매수 타점이에요. 하지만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과매수 구간입니다. 과매수 구간. 자, 과매수 구간에는 어떻게 한다? 주워 담으면 안 되신다. 아직까지 매수 타점은 아니다. 혹시나 들어가신 분들은 빠르게 나오셔라 라고 제가 이렇게 말씀 좀 드릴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게 두 번째, 세 번째예요. 두 번째가 제가 설정한 라인 위에서 놀아야 됩니다. 이게 상승 추세선입니다. 추세선 자체가 현재로서는 제가 설정한 라인 위로 좀 올랐지만 상승 추세가 너무 강하게 일어났습니다. 이 말 자체가 급등이 나왔던 소리인데, 급등이 나온 상태에서는 어느 정도 담아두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또 설명 좀 드리고, 또 제일 중요한 게 이 상승 지속선입니다. 지속선 자체가 파란색 선 위로 이 주황색 선이 골든 크로스를 하면서 위에서 머물어야 되는데, 현재로서는 상승 추세선 자체가 다시 한번 더 급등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상승 추세가 지속이 된다라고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과매수 구간이고 너무 급등이 나온 상태고 상승 추세는 일어났지만 급등인 상태고, 그리고 상승 추세가 어느 정도 지속이 되겠지만은 현재로서는 급등적인 부분들이 많이 보인다. 자, 그러면은 저희가 지금 담기에는 많이 위험한 구간이다라는 거를 이 RSI 멀티 차트만 봐도 알 수가 있죠. 이 과매수 구간이 끝나고 그 다음에 상승 추세가 어느 정도 안정기가 들어오고 다시 한 번 더 상승 추세 지속선 자체가 이렇게 같이 놀고 위에서 놀고 있다면은 저희가 담을 만한 타점들이 어디서 담고 어느 정도 목표가를 선정을 해야 되는지도 알 수 있죠. 여러분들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직접적으로 이 차트를 볼 줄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차트만 있어도 차트를 어느 정도 읽음을 할 수 있으니까 이런 차트를 읽어보시고 이슈나 유튜브 같이 찾아보시면은 또 어마어마한 저희가 돈을 벌 수 있다. 저희가 주식을 왜 하겠습니까? 돈 벌려고 하지 기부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기부하려고 하지 않는 게 당연한 거고, 그래서 저희가 돈을 벌어야 되니까 이런 차트를 잘 활용을 하셔라라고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게 연락을 달라고 제가 다 드린다고 가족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 있죠. 또 유진로봇 같은 부분들 자체가 이 투자자 매매 성향 자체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이 기관계들과 외인들이 많이 달라붙어 있기 때문에 기업적 가치는 어느 정도 있다. 자, 기업적 가치가 있는 거는 딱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이 적정 주가였다. 이 PBR 자체도 한 적정이었고 지금 자체가 너무나 이 테마성이 너무 강해졌다라고 좀 알 수 있습니다. 개인들이 어느 정도 좀 빠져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은 이슈적으로 다시 한번 더 떴기 때문에 테마성이 붙었기 때문에 이 개인들이 다시 한번 더 들어오고 이 외인들이 빠져나가기 시작할 거예요.
이 외인들이 다시 붙기 시작하는 그 순간이 저희한테는 매매 타점이다라고 좀 제가 좀 설명을 좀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유진로봇 같은 경우는 항상 시장에 어떻게 머무르면서 대응을 하셔라라고 하는데, 왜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을 해야 되냐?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자면은, 자, 예를 들어서 미국 주식시장에서 1990년대부터 2019년대까지 매월 1달러씩 투자할 경우 수익률 자체가 43만 5,551달러입니다. 하지만 경기 침체기가 아닐 때만 1달러씩 투자한다면 25만 7,386달러죠. 근데 경기가 완전히 회복될 때만 1달러씩 투자한다면 23만 4,476달러입니다. 자, 이유 자체가 매월 1달러씩 투자할 때마다, 자, 조정 구간에서 싸게 매수한 종목들의 수익률 자체가 정말 큰 기여를 하는 반면에 이 침체기나 회복기에만 투자한다면은 그런 구간이 있다 없다? 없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차트를 보면서 한번 말씀을 좀 드리자면, 그래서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을 하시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입니다. 원래 주식시장이라는 게 요렇게 파동을 치면서 움직이는 게 보편적인 움직임이죠. 하지만 저희가 들어갈 수 있는 부분들이 요런 부분들밖에 없다. 왜냐? 이 이슈나 뉴스, 자, 요런 부분들이 터져야 이 유진로봇 같은 주식도 저희가 다시 한 번 더 들여다볼 수 있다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하지만 저희도 시장에 머무르면서 대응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왜 못하겠습니까? 바로 이 정보가 없기 때문이죠. 근데 이 정보, 이 뽀빠이가 어떻게 한다? 전부 다 드린다. 2025년 5월 13일 오늘이죠. 오늘 또 유진로봇에 대해서 이 분기자료 및 대응자료 또 이렇게 준비를 해놨으니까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나 상세 페이지에 이 링크 누르셔가지고 이 대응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서 유진로봇이라고 같이 적어주셔야 제가 어떤 종목인지 아니까 유진로봇 대응이라고 보내주시면은 제가 이 대응자료 전부 다 나눠드린다. 자, 이거 쭉 읽어보시면은 목표가랑 타점들, 그리고 앞으로의 이 테마주 공매도의 추이는 어떻게 될 건지도 제가 다 적어놨으니까요. 이 대응자료 확인하시면서 꼭 좋은 투자 좀 하셨으면 좋겠고, 차트 설정 꼭 해보세요, 여러분들. 차트 설정을 꼭 하셔가지고 저한테 매일 물어보지 마시고요. 이 차트 설정 어떻게 합니까, 뽀빠이야, 이렇게 물어보지 마시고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항상 연락 주셔가지고 차트 설정 꼭 해보시기 바라면서, 자, 이번 주도 정말 좋은 수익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항상 이슈나 뉴스 이런 것들이 터지고 나서야 이 유튜브 찾아보시고 이 차트 보시면 이미 급등하고 있고, 이 급등하는 와중에도 지금 들어가도 되는지 언제 들어가야 되는지 어느 타점을 찾아야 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이 유튜브에서 주식 알려주는 사람들은 도대체 뭘 보고 저렇게 이야기하는지 항상 궁금하시잖아요. 제가 이렇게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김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그냥 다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유튜브에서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 주식이라는 게 다들 아시다시피 이 변동성이라는 게 너무 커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돈을 쓰면 조금 더 정확해질까 뭐 그런 생각으로 이 유료 뭐 유료 리딩, 유료 검색기, 유료 검색식, 유료 정보 이런 거에 돈 쓰시는 분들 많으신데 제발 그런 거에 돈 쓰지 마세요. 이제는 이 본인들이 직접 하실 줄 아셔야 돼요. 막 요런 곳에서 정보 받으시는 분들 지금 계좌 한번 확인해 보세요. 뭐 계좌 만족하시나요? 그냥 제가 직접 보는 방법을 다 알려드릴 테니까 보고 따라만 하세요. 제가 못해도 애들 과자값이라도 벌 수 있게 해드릴게요. 제가 이 차트 분석만 정확하게 12년 동안이나 했어요. 얼마나 노력한 값이겠습니까? 이제 뭐 차트만 보면 뭐 흐름이니 기류니 뭐 이런 것도 좋지만 이 컴퓨터가 발전한 만큼 이 데이터베이스로도 찾을 수 있어야 돼요. 이제는 이슈몰이 당하시면 이 계좌 작살나는 거예요. 자, 차트 보시면 화살표가 이렇게 많은 게 보이실 거예요. 이 화살표가 제가 바로 수백, 수천 번 설정하면서 찾은 이 황금 수식값들이에요. 이 파란색 화살표가 세력 매집 신호, 이 빨간색 화살표가 급등 신호, 그 다음 이 노란색 화살표가 상승 전 신호인데, 여기 보시면 이 분홍색 선 보이시죠? 이 분홍색 선도 제가 설정한 이 이평선 값이에요. 이 이평선 값도 몇인지 전부 다 알려드릴게요. 우선 최근 급등한 유니온 머티리얼 보시면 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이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신호, 이평선 물리면서 바로 급등 나와줬고, 이 금양도 이거 보시면 매집 신호, 상승 전 신호, 급등 신호 나와주자마자 바로 이렇게 우상향 하나가 신고가 찍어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때 와, 이렇게 예쁘게 화살표가 나올 수 있나, 이렇게 예쁘게 이평선이 물릴 수 있나, 와, 이런 종목은 무조건 상승 가겠구나 라고 생각했던 종목이에요. 다음으로 이 EV 첨단 소재를 봐도 이 상승, 매집, 매집, 상승 이 신호 딱 나오고 이평선 물리자마자 급등 신호 나오고 바로 급등 가는 거고, 이 덕양산업도 보시면 계속 이렇게 이평선 밑바닥 그리다가 막 바닥권에서 기다가 올해 3월 말에 크로스 올라가면서 상승 신호 나오다가 급등 신호 빠바방 터지는 거 보이시죠? 이 수식값들 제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부 선물로 드릴게요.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막 다 드릴 수는 없고 어느 정도 드리고 나면 이 영상 내릴 거니까
늦지 않게 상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전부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들 어떻게 찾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이 비싼 검색기 쓰시지 마시고 그냥 본인들 쓰는 이 HTS 검색기 쓰세요. 이 보시다시피 제가 검색식을 좀 많이 가지고 있는데요. 이 중에 제가 보내드린 수식값이랑 맞는 게 이 10% 이상 거저먹기 이 검색식인데, 보시면 이렇게 이 매수자리 누르기만 하면 나오게 다 만들어 놓았어요. 제가 수식값에 맞는 조건식 검색식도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늦지 않게 위에 보이시는 제 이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면은 제가 이거 보내드릴 테니까 다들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세요.
그리고 이 HTS 사용법 모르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제가 설정하는 법이랑 차트 보는 법 강의 동영상으로 만들어서 다 같이 보내드리니까 천천히 보시면서
따라 하시면 쉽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뭐 이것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모르겠다, 너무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자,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 주세요.
제가 최근에 이 텔레그램 채널 한 개 만들었는데 이쪽으로 종목 보일 때마다 지표랑 같이 올려드릴 테니까 받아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올 한 해도 시드 많이 올려서 연말에 축배 같이 들어보자고요. 다 연락 주셔서 이 정보들, 이 설정값들, 이 종목들 다 추천 받으시고
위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이 숫자 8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이렇게 세력 매집 신호, 급등 신호, 상승 전 신호 설정하는 법, 설정값, 수식값 다 보내드리니까 전부 다 받아가시기 바랄게요.
또 아무래도 유튜브 시청만 하시는 분들은 실시간으로 대응 안내나 정보들을 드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자, 그러니까 상단에 있는 제 번호로 숫자 8, 이 8이라고 문자 주시면은 이 세력의 이상 수급 현황을 유일하게 포착할 수 있는 시간인 이 8시 40분에서 이 9시, 이 9시인 이 장전 동시호가 매매 시간, 뭐 이런 시간들에서 이 시간에 세력들이 움직임이나 물량들을 볼 수 있는 골든타임 시간이기 때문에 이 8시 40분에서 9시 중에 이 세력들의 물량이 포착이 되어서 급등 확실 종목이 되면 문자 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문자로 종목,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받아보셔가지고 같이 수익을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뽀빠이가 이 대시세 종목을 매매하는 기준 중 하나를 알려드리면서 이 시크릿 종목도 같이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런 단기 급등주도 잘 캐치하지만 이 단기보다는 이 장기 투자에 더 큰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제가 작년 12월 12일에 이 코난 테크놀로지라는 장기 종목을 캐치를 해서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세력 타점, 그렇게 타점으로 보이는 이유들을 보내드리면서 추천을 드렸는데 이 종목 어떻게 됐습니까? 올해 1월 10일부터 세력들이 반응이 오면서 1월 10일 우상향을 시작을 했죠. 그러면서 바로 급등주가 됐고 약 700%의 수익을 낼 수 있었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이런 장투 급등주 캐치될 때마다 제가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도 한 종목, 이 시크릿 종목 철저한 분석과 세력 움직임을 보면서 제가 충분히 엄선을 했고 이 개미털기 막바지 작업이라고 확신이 들었고 준비를 해 놓았습니다. 자, 이 다음 급등주도 이 시크릿 종목도 받아보시려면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면 됩니다. 지금이 진입 적절 구간이기 때문에 이 늦지 않게 연락 주셔가지고 이 1000%, 2000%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아무래도 전업으로 주식을 하고 계신 분이 아닌 주식 초보자분들, 그리고 생업을 하시는 분들은 차트 확인을 계속하면서 대응하기가 쉽지 않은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제 뽀빠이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감사의 의미로 이벤트 하나 준비했습니다. 자, 위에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숫자 8이라고 문자 주시는 구독자분들에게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세력 매집 정보를 드리고 있는데요. 이 파일 안에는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이 매수 자리, 그리고 매도가, 그리고 기간, 분석 자료 등을 정리해서 넣어 놓았어요. 보통 차트가 막 이렇게 요동칠 때 지금 들어가도 되나? 이때 들어가도 되나? 지금은 너무 늦었나? 뭐 이런 고민을 많이 하시다가 꼭 내가 사면은 하락하고 내가 안 사면은 오르고 뭐 이런 일들이 많으시잖아요. 그리고 그런 매수 매도가 반복되면서 시드도 점점 줄고 또 이제는 뭐 파란색만 봬도 이 스트레스 많이 받으시잖아요. 그런 스트레스 고민들 저 뽀빠이가 덜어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부분이지만 저희가 매매할 때 이 세력 기준으로 매매를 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데, 이 세력들이 추매하려고 하는 그런 추매 자리, 그리고 세력들이 목표하는 목표가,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인내해야 하는지 그런 기간까지 정리해서 보내드리니까 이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숫자 8, 8이라고 문자 주셔가지고 자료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건 구독자분들과 제가 같이 수익을 좀 내자고 보내드리는 거니까 이런 자료들 남들한테 뿌리지 마시고요. 자, 같이 이 자료들 보면서 적절 매매 구간에서 같이 수익을 내면 좋겠습니다.